팔월 말에 대전 신세계 백화점이 오픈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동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진입조차도 못했었습니다. 어, 저희 세대의 대전이라 함은 단연코 구십삼 년도에 꿈돌이 동산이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 근데 그 꿈돌이 동산이 이제 폐쇄가 되고 굉장히 오랫동안 공터로 활용이 됐던 걸로 기억해요. 아마 그 공터에서 많은 사람들이 운전면허 연습을 했었을 거예요. 저도 거기서 운전면허 연습을 했었었고요. 근데 그 자리에 신세계 백화점이 들어왔습니다. 그 동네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신세계 처음 갔을 때 푸드코트에서 식사를 하는데 뒤쪽 산 배경이 보이는 식당이었는데 어렸을 때 꿈돌이 동산에서 봤던 그 뒷산이랑 묘하게 겹치더라고요. 아, 그때 뭔가 좀 기분이 참 묘했습니다. 같은 위치 같은 장소에서 바라보는 산이었는데도 그때와는 너무나 다른 공간임을 직감했습니다. 우리가 집에서도 작은 소품 하나라도 새롭게 배치했을 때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는 공간에서 받는 영향이 참 큽니다. 또 우리 모두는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하고 채우고자 할 욕구들이 있죠. 건축이나 인테리어가 참 매력적인 이유가 그런 이유 같아요. 저는 이제 독립하고 나서 <laughs> 일 년 동안 작업실을 구하고 작업을 하면서 한 가지 결핍이 있었습니다. 제가 작업하는 공간에 대한 결핍이었죠. 작업실이 굉장히 집에서 가깝고 월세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개인이 작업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인 스튜디오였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필요한 장비들을 이것저것 사고 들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작업 공간이 굉장히 좁아지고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몸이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콘텐츠 작업하기에도 뭐 한계를 느끼고 뭔가 자꾸 비좁아지니까 제 마음도 비좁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죠. 그래서 올 여름부터 네이버 부동산으로 임장을 다녔었습니다. 조건은 조금 더 넓은 곳, 환기가 잘 되고 작업하기 좋은 환경, 음악 작업뿐만 아니라 컨텐츠 작업할 수 있는 전망 좋은 환경 등등 정말 여러 곳을 찾아다녔어요. 전망은 괜찮았지만 조금 좁았던 곳도 있었고 넓긴 했지만 다시 많이 손 봐야 하는 곳도 있었고 고층이고 위치적 접근성, 주차 등이 괜찮은 장소가 있었는데 음악 작업하기에는 참 어려운 사무 공간들도 있었고 그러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곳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비싸긴 했지만요. 우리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투자를 합니다. 자산 증식을 위한 주식, 건강을 위한 헬스, 멋을 내기 위한 패션, 그리고 뭐 마음의 양식을 얻기 위한 독서. 각자의 방식대로 우리가 투자를 하잖아요. 저는 공간에 투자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려면 저한테는 공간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사를 했습니다.
어, 이정훈 작가님의 바닷가의 시간은 전혀 다른 시간이 흐른다의 책을 보면은 물리적 공간을 바꾸면 심리적 공간이 생깁니다 라는 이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슈필라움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독일어인데요. 나만의 여유 공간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공간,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비싼 것들로 채우지 않고 뭐 비싼 인테리어를 하지 않더라도 작은 가구의 배치라든지 좋아하는 소품들을 채운다든지 슈필라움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신만의 구별된 공간이 주는 큰 힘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자신만의 슈필라움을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장소를 새롭게 옮긴 만큼 좀 더 새로운 시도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기타도 이제 앞으로 자주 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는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God bless you.